안녕하세요. 저는 강남에서 20년간 피부관리센터를 운영하고 있는 윤선아 원장입니다. 혹시 요즘 거울 앞에 서실 때마다 예전보다 얼굴빛이 탁해졌다고 느끼신 적 있으신가요? 사진을 찍어도 예전 같지 않고 거울 속 내 얼굴이 자꾸 그림자가 진 것처럼 어둡고 잡티며 기미, 어느새 생긴 검버섯까지 하나둘 눈에 들어오면 그저 세월 탓만 하기엔 마음 한켠이 무거워지죠. 그 마음 너무나 잘 압니다. 강남에서 20년 넘게 수백 수천 명 고객분들의 피부를 관리하며 많은 분들이 이런 고민들을 조용히 털어놓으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비싼 화장품도 아프고 부담스러운 시술도 아닌 정말 간단하고 안전한 천연 피부 관리 비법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은 바로 레몬, 그리고 한 숟갈의 이것입니다. 레몬과 딱 세 가지 재료만으로 집에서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기미, 잡티, 검버섯 관리법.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혹시 아직 행복엽서 구독 안 하셨다면 지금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면 윤선아 원장이 전하는 피부 건강 이야기 더 자주 전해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레몬과 이것 한 숟갈로 피부가 환해지는 기적의 순간 함께 만나보시죠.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 알려드릴 피부관리법의 핵심은 바로 레몬입니다. 레몬은 우리가 흔히 접할 수 있는 과일이지만 피부 미백에 있어서는 정말 강력한 효과를 가진 천연 재료예요. 특히 기미, 잡티, 검버섯처럼 멜라닌 색소가 깊이 자리 잡은 문제성 피부에는 레몬 속 비타민C와 구연산이 놀라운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멜라닌 색소의 생성을 막아주는 대표적인 미백 성분이고, 구연산은 오래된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줘서 피부 속 깨끗한 세포가 잘 올라오게 도와줍니다. 이 두 가지 성분 덕분에 레몬은 칙칙해진 피부톤을 맑고 환하게 밝혀주는 효과가 탁월하죠. 하지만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레몬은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단독으로 피부에 바르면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다는 점이에요. 특히 우리 시니어분들처럼 피부가 얇고 민감한 경우에는 강한 산성 성분이 오히려 피부를 붉게 만들거나 색소 침착을 더 악화시키는 경우도 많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레몬을 단독으로 사용하는 게 아니라 피부에 안전하고 효과를 높여주는 보조 재료들과 함께 섞어서 사용하는 세 가지 조합 레시피를 알려드릴 거예요. 이 세 가지 조합은 모두 집에 있는 간단한 재료, 자극은 줄이고 효과는 극대화, 실제로 수많은 분들께서 효과를 경험하신 레시피. 이렇게 세 가지 기준을 모두 만족하는 아주 믿을 수 있는 방법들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조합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바로 레몬 우유 팩입니다.
혹시 예전 목욕탕에서 우유 마사지 해보신 기억 있으신가요? 우유로 피부를 닦으면 부들부들하고 촉촉해지는 느낌, 많은 분들이 한 번쯤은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그 우유와 레몬이 만나면 기미와 잡티, 검버섯 개선, 칙칙한 피부톤 개선, 각질 정리, 진정 효과까지 한 번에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천연 미백팩이 완성됩니다. 우유 속에는 lactic acid라고 불리는 천연 유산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피부에 쌓인 묵은 각질을 부드럽게 정리해주고 새살이 올라오는 걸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또한 비타민 B2, 단백질, 칼슘 같은 영양소들이 피부를 촉촉하게 하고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죠. 그럼 레몬과 우유를 어떻게 조합하면 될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레몬을 반 개 정도 짜서 1큰술 정도의 레몬즙을 준비하세요. 그리고 우유는 2큰술 정도 준비하세요. 냉장고에 있는 찬 우유를 사용하면 피부가 팽팽히 조여들어 더욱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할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그릇에 우유와 레몬즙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레몬을 섞을 때는 꼭 플라스틱이나 도기 스푼을 사용해야 해요. 금속으로 된 것은 녹이 생기기 쉽습니다. 이제 이 팩을 얼굴에 발라주세요. 거창하게 붓이나 브러쉬를 쓰실 필요는 없습니다. 깨끗한 손으로 가볍게 스킨을 바른다는 느낌으로 얼굴 전체에 골고루 발라주시면 됩니다. 특히 기미와 잡티, 검버섯이 많이 올라온 부분은 조금 더 꼼꼼하게 두세 번 덧발라주시는 게 좋습니다. 팩을 얼굴에 바를 때 힘을 주지 않고 부드럽게 바르는 것이 요령입니다. 팩을 바른 후에는 10분에서 15분 정도 그대로 두시고 그 다음엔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궈주세요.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톡톡 두드리듯 헹궈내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팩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아침이나 저녁 본인의 일정에 맞는 시간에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셔야 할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팩을 한 다음에는 꼭 보습제를 발라주세요. 레몬과 우유가 묵은 각질을 정리해주기 때문에 팩 직후엔 피부가 살짝 예민해질 수 있거든요. 이럴 때 보습제를 듬뿍 발라서 수분을 꼭 잡아주는 게 중요합니다. 자, 지금까지 첫 번째 팩, 레몬과 우유 조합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조합은 피부를 부드럽게 환하고 맑게 만들어주는 정말 기본 중에 기본 레시피예요. 특히 피부가 칙칙하고 거칠게 느껴질 때 또는 오늘은 화장이 잘 안 먹는다 싶은 날 이 팩을 하고 나시면 정말 피부결이 달라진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실제로 저희 센터에 다니시는 71세 정정의 어르신께서도 이 레몬과 우유팩을 아침마다 일주일에 두 번씩 꾸준히 하셨는데요. 볼에 올라왔던 잡티가 희미해지고 피부가 맑아졌다며 친구분들한테 연락을 여러 번 받으셨다고 하셨어요.
이 정도면 정말 믿고 한번 따라해 보실만 하겠죠? 자, 다음으로 레몬과의 두 번째 조합 재료 바로 알려드릴게요. 바로 요거트입니다. 이건 특히 피부가 예민하고 붉은기가 많은 분들께 더더욱 강력하게 추천드리는 조합입니다. 팩만 하면 따갑고 조금만 햇빛을 쐬어도 붉게 달아오르고 보습제만 바꿔도 트러블이 나는 민감한 피부, 특히 시니어분들 중에서는 이런 예민 피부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피부 장벽이 얇아져 있고 자극에 쉽게 반응하기 때문에 시중에 파는 미백 제품도 잘 못 쓰는 경우가 많죠. 그런 분들께 가장 적합한 천연 재료가 바로 요거트입니다. 요거트에는 젖산이라는 천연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자극 없이 각질을 정리해줄 뿐 아니라 피부 속 수분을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또한 유산균은 피부의 pH 밸런스를 맞춰주고 진정작용을 도와주기 때문에 민감한 피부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에 레몬이 비타민C가 더해지면 자극 없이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미백 효과를 볼 수 있는 조합이 됩니다. 그럼 레시피 알려드릴게요. 준비물은 플레인 요거트 2큰술, 레몬즙 1작은술, 여기에 꿀 1작은술은 선택입니다. 요거트는 꼭 무가당 플레인을 사용해주세요. 달콤한 맛이 나는 요거트는 피부에 끈적임이나 트러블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믹싱 방법은 간단합니다. 작은 볼에 요거트 2큰술, 그 위에 레몬즙 1작은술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여기에 꿀을 추가하면 보습력이 훨씬 높아지고 특히 겨울철이나 피부가 많이 건조할 때 탁월한 도움이 됩니다. 이 팩은 특히 기미나 잡티가 넓게 퍼져 있는 부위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손으로 바로 골고루 펴 발라주세요. 기미가 짙은 부위는 조금 더 덧발라주시면 좋고요. 눈가나 입 주변처럼 예민한 부위는 살짝 피해주세요. 10분에서 15분 정도 기다린 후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궈내세요. 그리고 꼭 보습제를 발라 마무리해 주시고요. 특히 이 팩은 자기 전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진정 효과가 뛰어나기 때문에 밤사이 피부가 편안하게 회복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 레몬과 요거트 팩의 가장 큰 장점은 처음 써보신 분들도 이건 부담 없이 쓸 수 있겠네 하실 만큼 순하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처음 홈케어 시작하시는 분들 또는 어떤 팩을 해도 따갑거나 붉게 올라왔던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리는 조합이에요. 제가 직접 관리해드렸던 68세 정순자 어르신 사례를 소개해드릴게요. 정 어르신께서는 볼과 이마 전체에 넓고 옅은 기미가 퍼져 있어서 화장을 해도 잘 가려지지 않는다고 고민하셨어요. 기존에 여러 미백 화장품도 써보셨지만 피부가 너무 따갑고 트러블이 생겨서 몇 번 쓰시고는 다 버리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제가 이 레몬과 요거트 조합을 추천드렸습니다.
우선은 주 2회만 밤에 자기 전 한 번씩만 해보시자고 말씀드렸고 딱 2주 뒤 어르신께서 웃으시면서 저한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선생님, 아침에 거울 보면요, 피부가 전보다 밝아졌어요. 심지어 화장도 훨씬 잘 먹고요. 이건 정말 제가 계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말씀이 얼마나 기쁘던지요. 피부는 결국 꾸준함에서 변화를 가져오거든요. 그런데 꾸준히 하려면 자극 없이 편안한 방법이어야 하죠. 이 요거트 팩은 그 조건을 정말 잘 충족시켜주는 레시피입니다. 자, 정리해 볼게요. 레몬 요거트 조합의 핵심은 세 가지입니다. 자극 없이 미백 효과, 속보습과 진정작용, 꾸준한 실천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다만 한 가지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요거트는 유제품이기 때문에 항상 냉장 보관된 신선한 제품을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레몬즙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리 짜서 보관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그때 신선한 레몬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효과적이고 안전해요. 그리고 팩을 바르신 뒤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발라주셔야 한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레몬의 구연산은 각질 정리에도 효과가 있지만 자외선에 노출되면 오히려 피부가 민감해질 수 있기 때문에 팩 후 외출하실 때는 반드시 선크림을 발라주세요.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레몬과의 세 번째 조합 재료는 기미와 잡티는 물론이고 넓어진 모공이나 거칠어진 피부결까지 한꺼번에 잡고 싶은 분들께 정말 딱 맞는 조합입니다. 바로 레몬 밀가루 팩이에요. 이 조합은 처음 들으면 조금 의외일 수도 있어요. 밀가루를 피부에 바른다고요? 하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하지만 알고 보면 밀가루는 예로부터 피부 미용에 꽤 자주 쓰이던 천연 재료입니다. 밀가루의 첫 번째 역할은 피부 표면에 쌓인 노폐물을 흡착해주는 거예요. 쌀가루와는 또 다른 질감으로 피부 위에 바르면 유분기와 각질을 가볍게 흡수해주면서 모공 속 노폐물을 정리하고 피부를 매끈하게 만드는 데 탁월합니다. 두 번째로는 적당한 밀착력입니다. 우리가 팩을 바를 때 자꾸 흘러내리면 귀찮고 불편하잖아요. 밀가루는 팩의 농도를 조절해주면서 피부에 짝 달라붙게 만들어주는 천연 점도제 역할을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밀가루엔 소량의 단백질과 전분 성분이 있어서 피부결을 정리하고 일시적으로 피부를 탄탄하게 조여주는 효과도 있어요. 이런 밀가루에 레몬즙을 더하면 피지 조절과 각질 제거, 톤업 효과까지 한 번에 노릴 수 있는 조합이 완성되는 거죠. 그럼 이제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 밀가루 2큰술과 레몬즙 1큰술. 여기에 꿀 2분의 1 작은 술은 보습 강화용으로 선택사항입니다.
큰 볼에 밀가루를 먼저 담고 그 위에 신선하게 짠 레몬즙을 넣어주세요. 조금씩 섞어가며 농도를 맞춰줍니다. 너무 되직하게 만들면 바르기 어렵고 너무 묽으면 흘러내리니 마요네즈보다 살짝 묽은 정도의 점도를 유지하는 게 좋아요. 이제 팩을 얼굴에 바를 시간입니다. 깨끗이 세안한 얼굴에 손으로 직접 바르시고 턱선부터 이마까지 골고루 천천히 펴주세요. 코 옆, 이마 중심, 턱 밑 부분 이런 곳은 조금 더 집중해서 바르셔도 좋아요. 그리고 기미나 검버섯이 신경 쓰이는 부위엔 두 겹, 세 겹 덧바르는 느낌으로 살짝 더 올려주시면 됩니다. 팩을 바르고 나서는 10에서 15분 정도 그대로 두셨다가 미온수로 부드럽게 헹궈내주세요. 세안할 때는 문지르지 말고 손바닥에 미온수를 담아 얼굴에 천천히 적셔내듯 부드럽게 씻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세안 후엔 보습제를 꼭 발라주세요. 레몬과 밀가루의 조합은 피부를 맑고 깨끗하게 정리해주는 대신 살짝 건조할 수 있어서 수분을 채워주는 마무리가 정말 중요해요. 이 조합은 기미, 넓은 모공, 거친 피부결 이 세 가지를 동시에 고민하시는 분들께 특히 추천드리는 팩입니다. 피부가 칙칙하기만 한 게 아니라 요즘 따라 화장이 들뜨고 모공이 커 보이거나 피부결이 거칠어진 느낌이 드는 날엔 이 밀가루 조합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실제로 74세 이선자 어르신께서 이 조합을 꾸준히 사용하셨어요. 어르신은 피부톤도 칙칙하고 모공과 주름까지 더 도드라져 보여 고민을 하셨어요. 처음엔 밀가루로 얼굴에 팩을 한다고요? 반신반의 하셨는데 일주일에 2번씩 저녁 세안 후에 팩을 하고 보습제를 듬뿍 바르는 루틴을 딱 2주 실천하셨어요. 그리고 그 다음 오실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제가 요즘 아침에 세수하고 거울 보면 피부가 좀 정리된 느낌이 나요. 얼굴에 뭐가 하나 덜 얹혀 있는 것 같고 기미도 확 줄진 않았지만 흐려진 느낌이 나서 신기했어요. 그 말씀이 너무 반가웠죠. 사실 피부는 하루아침에 확 변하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미가 흐려졌나? 얼굴결이 좀 매끈해졌네? 하고 본인이 느끼는 작은 변화가 쌓이면 어느새 거울 속에 얼굴도 달라져 있습니다. 그게 바로 천연 홈케어의 힘이에요. 자극은 줄이고 꾸준히 안전하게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방법부터 실천하는 것. 여러분도 지금 바로 밀가루 2숟갈, 레몬즙 1숟갈만 꺼내 섞으면 내 얼굴을 위한 천연팩이 완성됩니다.
참, 여기서 한 가지 더, 혹시 밀가루가 너무 부담스러운 분들 또는 알레르기가 걱정되시는 분들은 밀가루 대신 쌀가루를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쌀가루는 밀가루보다 입자가 고와서 피부에 자극이 덜하고 피틴산이라는 미백 성분도 들어있어요. 지금까지 레몬과 조합할 수 있는 우유, 밀가루를 알려드렸는데요. 마지막 세 번째 조합 재료는 무엇일까요? 바로 율무가루입니다. 이 조합은 지금까지 소개한 세 가지 재료와는 조금 달라요. 기미와 잡티, 그리고 칙칙한 피부톤은 물론이고 피부 속 염증이나 울긋불긋한 여드름 자국, 그리고 거칠어진 피부결까지 한꺼번에 관리하고 싶은 분들께 정말 탁월한 조합입니다. 특히 요즘처럼 피부가 전체적으로 지치고 무거워 보일 때, 톤도 탁하고 결도 엉성한 느낌이 들 때 이 레몬 율무가루 팩을 사용하시면 정말 맑고 건강한 느낌이 살아나는 걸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먼저 율무가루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율무는 예로부터 피부 미용에 좋은 곡물로 알려져 있어요. 옛날 어머님들 세대에서도 율무차를 즐겨 드시며 피부가 뽀얘진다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죠. 하지만 단순히 차로 마시는 것뿐만 아니라 외용으로 피부에 사용할 때도 놀라운 효과를 발휘합니다. 율무에는 코익솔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는데요. 이 성분은 피부 속 노폐물 제거를 도와주고 멜라닌 색소의 침착을 억제하는 작용이 있습니다. 쉽게 말해 기미 잡티를 예방하고 이미 생긴 색소는 옅어지게 하는데 도움이 되는 성분이죠. 또한 율무는 곡물이기 때문에 천연 스크럽 역할도 해요. 입자가 아주 고운 율무가루는 피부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각질과 묵은 노폐물을 부드럽게 정리해줍니다. 여기에 레몬이 더해지면 어떻게 될까요? 율무가 가지고 있는 색소 침착 완화 작용과 레몬의 비타민C, 구연산이 만나면 피부 속 멜라닌을 정리하는 작용이 배가 됩니다. 율무가 바탕을 정리해주고 레몬이 빛깔을 밝혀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레시피 소개해드릴게요. 준비 재료는 율무가루 2큰술, 레몬즙 1큰술, 건성 피부에는 꿀 2분의 1 작은술 넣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율무가루는 마트나 인터넷에서 쉽게 구매하실 수 있고 만약 없다면 율무를 믹서에 갈아서 직접 만드셔도 괜찮습니다. 다만 입자가 너무 굵으면 자극이 될 수 있으니 가능한 한 가늘고 부드러운 분말 형태의 율무가루를 사용해 주세요. 믹싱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릇에 율무가루 2큰술을 담고 신선하게 짠 레몬즙 1큰술을 넣습니다.
그리고 물을 살짝 넣어 마요네즈와 같은 농도로 섞어주세요. 이 팩은 특히 얼굴 전체에 바르셔도 좋고요. 피부톤이 칙칙한 부위나 거뭇한 자국이 남은 부위에 집중적으로 바르셔도 좋아요. 바르실 때는 손끝으로 톡톡 두드리듯 부드럽게 펴발라주시고 이마, 코, 양쪽 턱 주변과 같이 각질이 생기기 쉬운 곳을 가볍게 마사지해주세요. 바르고 나서 10에서 15분 정도 기다린 후 미온수로 천천히 헹궈냅니다. 율무가루는 약간의 알갱이감이 있기 때문에 세안하실 때 부드럽게 원을 그리듯 문질러 주시면 자연스러운 스크럽 효과까지 얻으실 수 있어요. 그리고 세안 후엔 보습제는 꼭 발라주셔야 해요. 천연 곡물 팩은 피부를 정리해주는 동시에 약간 건조하게 느껴질 수 있기 때문에 수분 공급까지 확실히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이 팩은 일주일에 23회 자기 전 저녁 시간대에 하시는 걸 가장 추천드립니다. 그럼 실제 사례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 69세 김혜순 어르신은 볼 쪽에 오래된 잡티와 기미, 그리고 여드름 자국까지 겹쳐 얼굴톤이 전반적으로 울퉁불퉁하고 어두워 보였어요. 기존의 시중 제품을 사용하셨지만 화학 성분이 많다 보니 자주 따가움을 느끼셨고, 그래서 집에서 천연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찾고 계셨습니다. 그때 제가 추천드린 게 바로 이 레몬과 율무가루 조합이었어요. 처음엔 일주일에 2번 저녁 세안 후 팩을 올리고 보습제를 듬뿍 바르는 루틴을 실천하셨고 3주쯤 지났을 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얼굴색이 조금씩 고르게 변하는 게 느껴져요. 전에 비해 피부결도 매끈하고 볼에 있던 거뭇한 자국도 옅어졌어요. 특히 아침에 세수할 때 손에 느껴지는 촉감이 달라요. 이 말씀을 듣고 정말 뿌듯했죠. 율무가루는 피부에 자극 없이 오래 관리할 수 있는 좋은 재료입니다. 특히 나이 들수록 피부 재생 속도는 느려지는데 율무는 그 속도를 부드럽게 밀어 올려주는 힘이 있어요. 여러분도 지금 냉장고 문 한번 열어보세요. 레몬 1개 그리고 찬장에 있는 율무가루 한 봉지, 이 두 가지 재료만 있으면 여러분만의 천연 홈케어가 시작됩니다. 기억하세요. 우리 피부는 거창한 게 아니라 작은 실천에서 변화가 시작됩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레몬즙과 율무가루 팩, 여러분의 피부에 맑고 환한 변화를 가져다 드릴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지금까지 말씀드린 천연 팩을 시간대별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지 하루 루틴 관리법을 정리해 드릴게요. 아침, 낮, 저녁 언제 어떤 팩을 쓰면 가장 효과적인지 헷갈리셨던 분들께 큰 도움이 될 겁니다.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 시간, 우리는 밤새 쌓인 노폐물과 피지를 정리하고 칙칙해진 피부톤을 깨워주는 관리가 필요합니다. 아침 팩의 핵심은 가볍고 빠르게 즉각적인 톤업 효과입니다.
그럴 때 가장 좋은 조합이 레몬 우유팩입니다. 우유의 유산은 부드럽게 각질을 정리해주고 레몬의 비타민C가 피부에 활력을 불어넣어 하루 종일 맑은 얼굴빛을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특히 화장 전 이 팩을 하시면 피부결이 부드러워지고 화장이 훨씬 더 잘 먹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단, 팩 후에는 꼭 선크림을 발라주세요. 레몬은 빛에 민감한 재료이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을 하지 않으면 오히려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팩은 10분이면 충분합니다. 바쁜 아침에 간단히 그러나 확실한 효과를 주는 조합이죠. 낮 시간대에는 피부가 외부 자극에 노출되기 쉽습니다. 자외선, 미세먼지, 온도 변화, 각종 스트레스까지. 그래서 낮 시간에는 진정과 보습에 초점을 맞춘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럴 때 가장 적합한 팩이 레몬 요거트 팩입니다. 요거트의 젖산과 유산균이 피부를 편안하게 진정시키고 수분을 깊숙이 채워주기 때문에 레몬이 주는 산성 자극도 부드럽게 중화시켜줍니다. 특히 외출 후 얼굴이 붉어졌거나 따가움을 느낄 때 이 팩을 해주시면 금세 진정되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그리고 팩하실 때 꿀팁 하나. 요거트는 냉장고에서 막 꺼낸 차가운 상태로 사용하시면 피부 열감을 빠르게 내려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단, 팩 직후 외출 계획이 있다면 반드시 선크림을 바르고 나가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저녁은 하루 중 가장 피부가 편안한 시간이죠. 세안도 끝났고 자외선도 더 이상 없고 하루 동안 쌓인 노폐물을 정리하는 최고의 타이밍입니다. 그래서 저녁에는 피부 상태에 따라 아래 두 가지 팩 중 하나를 선택해 주세요. 1. 레몬 밀가루 팩. 추천 대상은 모공이 넓고 유분기가 많은 피부, 거친 결을 가지신 분들입니다. 밀가루는 유분을 흡착하고 피부 표면을 정돈하는 데 특화된 재료입니다. 특히 더운 날씨나 피지가 많이 올라오는 날 또는 화장이 자주 무너지는 분들께 추천드려요. 레몬과 함께 쓰면 모공 정리, 피지 조절, 미백까지 한 번에 관리할 수 있습니다. 세안 후 피부가 번들거리거나 모공이 부각되어 보일 때 이 팩을 해보세요. 확실히 정돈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2. 레몬 율무가루 팩. 추천 대상은 피부가 칙칙하고 오래된 잡티와 자국이 있는 경우입니다. 율무가루는 멜라닌 색소 침착을 막아주고 묵은 노폐물을 정리하면서 피부를 맑게 밝혀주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기미, 검버섯, 여드름, 자국처럼 오래된 색소가 남아있는 분들께 강력 추천드립니다.
레몬과 함께 쓰면 색소 정리, 재생유도, 결정돈까지 복합적으로 관리할 수 있어요. 율무가루 팩은 피부결을 아주 부드럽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다음날 화장이 한층 더 잘 먹는 장점도 있습니다. 모든 팩을 사용하신 후에는 보습제 필수, 외출 전엔 자외선 차단제 필수, 신선한 재료만 사용할 것, 유통기한 지난 우유, 요거트 절대 사용 금지, 이 네 가지만 지켜주시면 얼굴에 자극 없이 안전하게 맑고 깨끗한 피부톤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오늘까지 총 3가지 팩과 시간대별 관리 루틴까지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해 피부가 까칠할 때 사용하면 좋은 레몬을 활용한 저만의 즉석팩 레시피를 특별히 알려드릴게요. 바로 레몬과 청주를 섞어서 팩을 만드는 꿀팁 레시피입니다. 레몬즙 1큰술에 청주 2큰술을 섞어 거즈나 화장솜에 묻혀서 얼굴에 얹어주세요. 10에서 15분간 팩을 하고 미지근한 물로 가볍게 닦아내시면 끝. 이 팩을 자주 하면 각질이 정리되어 칙칙했던 피부가 맑고 깨끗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비싼 스킨 대신 레몬즙, 비싼 앰플 대신 요거트 한 스푼, 화학 미백제 대신 율무가루 한 숟갈. 거창하게 하지 않아도 됩니다. 주 2에서 3회 내 피부가 편안할 때 10분만 시간을 내보세요. 꾸준히 실천하는 사람에게만 거울 속 놀라운 변화는 찾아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팩을 사용할 때 더 안전하고 효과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팁과 주의사항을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팩은 반드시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주세요. 레몬즙은 생레몬을 짜서 그때그때 사용하시고 우유, 요거트, 율무가루 모두 유통기한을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유통기한이 지난 유제품은 피부에 자극을 줄 수 있으니 절대 사용하지 마세요. 둘째, 팩은 10에서 15분 이내로 마무리해주세요. 너무 오래 방치하면 피부가 건조해지거나 레몬 성분 때문에 오히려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셋째, 팩 후에는 반드시 보습제와 자외선 차단제를 발라주세요. 미백팩은 피부를 밝게 만들어주는 만큼 자외선에 노출되면 다시 색소 침착이 생길 수 있어요. 넷째, 하루에 한 가지 팩만 하세요. 피부에 너무 많은 걸 한꺼번에 하려 하지 마시고 오늘은 이 조합, 내일은 저 조합. 이렇게 번갈아 사용하시면 됩니다. 다섯째, 피부 테스트 후 사용하세요. 처음 사용하는 재료가 있다면 팔 안쪽이나 귀 밑에 소량 테스트 후 이상 반응이 없는지 확인하고 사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자, 여기까지 세 가지 레몬팩 조합과 루틴, 실제 사례, 그리고 실천 팁까지 모두 안내해드렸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영상에서 딱 하나만이라도 선택해서 바로 실천해 보세요. 오늘은 레몬 요거트 팩부터 시작해봐야지. 이 한마디 실천이 거울 속 내 피부를 바꾸는 첫걸음이 될 겁니다. 인터넷에서 떠도는 민간요법, 무리하게 피부를 벗겨내는 자극적인 관리, 일회에 효과 있다는 기적의 시술, 그런 건 우리 시니어 피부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진짜 필요한 건 자극 없이 천천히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이죠. 오늘 알려드린 레몬 특별 재료 한 숟갈의 조합들은 그런 조건을 모두 갖춘 천연 피부 루틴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 오늘 해볼 팩 하나만 적어주세요. 우리는 그 한 줄의 실천을 가장 소중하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피부는 지금부터 다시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늘 귀한 시간 행복엽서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